Three, two, one.
네, 예측 불가, 상상을 초월하는 퀴즈로 우리들의 잡학상식을 채워보는 시간. 맞출 테면 맞춰봐라. 어차피 여러분들의 결과는 땡입니다. 아무도 안 볼 것 같지만 누군가는 보고 있는 라이브 퀴즈쇼 땡라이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문제부터 만만치 않은 문제로 준비를 했습니다. 긴장하지 마시고요. 어차피 여러분들은 틀릴 거니까요. 일 번 문제입니다. 다음 중 처벌 수위가 가장 높은 사례는? 자, 정답은요. 삼 번 언양읍성 성벽에 스프레이로 낙서를 한 씨씨가 가장 수위가 높은 처벌을 받았습니다. 자, 문화재는 쉽게 다시 만들 수 있는 게 아니니까요. 역사적으로도 문화적으로도 대체가 불가능하겠죠. 문화재가 얼마나 중요한지 법적 규정을 통해 알 수 있었던 부분입니다. 자, 많이들 틀리셨죠? 민키팔팔님께서 저 찍었는데 맞췄으면 킥킥킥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그 운이 언제까지 가는지 봅시다. 다음 이 번 문제로 가볼까요? 다음 중 우리나라의 지정 문화재가 아닌 것은? 자, 과연 정답은요? 이 번 윤동주 문학관이 문화재가 아니었습니다. 귀신고래를 보호하고자 울산 인근 회유해변을 천연기념물로 지정해서 문화재로 관리한다고 합니다. 실체가 없는 전통예술, 기술 등도 무형문화재로서 문화재 지정이 될 수 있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이쯤 되면 이번 땡라이브가 바로 문화재와 관련이 있다는 걸 눈치를 채셨을 겁니다. 그럼 이 점 염두에 주시면서 다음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중 우리가 문화재를 지키기 위해 해야 할 일이 아닌 것은? 자, 과연 정답은 몇 번일까요? 네, 삼 번! 가치 있는 문화재를 발견하면 집에 안전하게 숨겨둔다. 여러분, 문화재 관리는 특정한 누군가만의 의무가 아니에요. 우리 모두에게 문화재를 향유할 수 있는 권리가 있는 것처럼 문화재를 지키는 의무도 함께 있으니까요. 우리 모두가 문화재 파수꾼이다! 하는 마음으로 언제나 문화재에 관심을 갖고 적극적인 마음을 갖는 게 중요하겠죠. 오늘 저희가 두 가지 꼭 기억해야 할 것들이 있는데, 문화재의 가치는 대체가 불가능하다는 거, 국민 모두가 문화재의 파수꾼이라는 거, 이 두 가지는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오늘 땡라이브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지금까지 땡오빠 조섭이었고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